세웠어? 아, 이게 바퀴가 나가네.
하나 기절.
어.
내 앞에 세웠다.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저희.
다 기절인데?
What?
어, 너무 시원하긴 한데.
잠깐만, 그 앞에까지 가는 게 나을 듯? 여기 있을 거야?
나 여기 있을래.
아이고.
얘가 위에 보고 있었는데. 여기 창고.
지금 이번에 연막. 능선 위로 뛴. 이 번보다 왼쪽이랑 쟤네 싸우는데?
아, 일 번 세 명?
지금 사 번 뒷각 조심하고. 나무 쐈어.
내 앞에 차 소리. 여기 차박아 있었다.
사 번 개자식. 뭐야, 내 쪽 오나?
오는데? 정신 아닌데? 저기를 막아? 너 바위 바로 뒤에.
세 명이.
오.
바퀴를 찍었어 그냥. 하나 더 있는데?
어.
아, 라스트 하나.
하나 더 여기.
끝난 거 같가? 뭐야? 킬이, 뭔가, 뭔가 킬이 떴는데. 가자, 연막을 피는 거예요. 우리 왼쪽에 폭탄 날리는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괜찮나? 뭐 없나? 예? 아직 십팔 생존이야.
개 많이 남았네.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흥민인가?
내 앞에. 내 앞에 왔어. 이 번.
아, 폭 들어왔어.
가비.
어,
아,
이다.
보급도 있네.
뒤에 있어요, 집 뒤.
사 번 바이크.
깜짝아.
사 번 바위 뒤죠.
네, 사 번 바이크. 그거 그냥 제가 돌아서 잡아드릴게요.
사 번 바이디 레전드.
아니, 창고님, 창고님 짱박히 있다. 와.
잠시만요.
삼 번.
그 나온 애 기절이고, 바위 기절. 아! 아!
뭐야?
뭐야, 이거 같은 팀인데? 돌산인가? 근데 낯선 건 사 번 핑이 아니야.
어,
어딨나요?
이거, 내 앞에 하나? 어머나? 교통사고 목격함.
살리러 가는 중.
쟤네 둘.
어, 쟤네들 끝났다.
어, 쉣!
저,
일 번 핑! 일 번 핑.
사 번 끝, 사 번 끝, 사 번 끝.
나이스. 일 번 핑 차세요.
일 번 자세요.
두 마리.
여기도 또 끝.
일 번 핑 두 마리.
확인.
하나 기절.
사 번까지 붙었어요, 하나?
음, 둘 기절.
네, 이제 이러면은 저기 뒤에 남는 애가 다 있다. 그래서 필템 없어가지고
여기 키트, 키트.
손대던 거 기절.
일단 안 보이게 좀 뛰어갈게요. 저 이거 녹화 빨아서. 일 번 아직 남았나요?
일 번 확킬 찍었어요. 아, 뛴다, 뛴다.
하나 뛴다.
둘 뛰어요. 일 번 바위 하나랑
내 뒤에 둘. 이 번.
이 번 보러 갈게요, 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둘 보인다. 신노스케. 잠시만. 운전자 기절이고, 하나 더.
아, 근데 이거 스타디움 안에 있는데?
킬 뺏겼다. 하나 더 있디.
여기?
왼쪽.
수진님 사 번도 들어왔어요.
뭐 스타디움 옥상에 있거든?
야, 에미사고 개또라이. 내가 저걸 잠궜어야 했는데. 아, 뭐 날릴 것 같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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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공간이?
S방향, S방향. <gasps> 피가 안 나왔어.
왜 안
와, 이게 안 죽어?
나무보다 앞이에요. 나무 앞에. 나무 뒤가 아니라 나무 앞에.
아, 그랬구나.
예?
죽으셨어요? 아니죠?
한 팀이거든? 끝인가? 하나 사 대 이?
아니, 나 여기서, 여기서 하나 본 것 같고, 나랑 네 사이에 연막 있는데, 거기 사람 있고.
그치.
아, 이랄 하지 마세요.
아, 이거 씨, 봉투가 없네. 엉망이야.
아! 하지 마세요. 그럼 누구세요? 연막. 어?
끝났네?
와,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신노스케 나이스.
겹친다. 한, 두 팀?
샐러리 팀. 안 좋아.
걸리는 건 잡았어요.
여기 끝났다. 이마이 형님인가? 오! 하나 감아온다.
나이스.
감는 애 기절.